내 맘대로 안 되는 골프, 싱글이 되는 그날까지.
최고의 프로를 찾아 떠나는 골프레슨 원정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이번 레슨은 어떤 프로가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정상원 프로가 그립 레슨 해주시러 준비하고 계십니다.
최세연 아나운서가 아까 가장 배우고 싶다고 했던 그립에 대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골프 그립이 이제 기본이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혹시 최세연 아나운서 알고 있나요?
생각해보니까 또 그 부분은 미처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데 뭔가 채를 잡고 치는 거니까 그 손으로 잡는 거라서 중요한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골프는 이제 클럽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네.
그래서 클럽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립을 잘 잡아야 내가 공을 칠 때 흔들리지 않고 속도를 낼 때도 빠르게 낼 수 있기 때문에 골프를 칠 때에는 그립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립을 잘 잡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어떤 그립을 잡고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편하게 그립을 잡으신 다음 내가 그립을 잡고 있을 때 잘 잡았는지 잘못 잡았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 오른손 그립을 펴 떼고 왼손을 돌린 다음 손을 펴봤을 때 지금 제가 잡고 있는 것처럼 왼 새끼손가락 바로 밑에 마디부터 시작해서 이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 이 부분으로 그립이 지나가는지 이렇게 먼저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그립을 잡았는데 이렇게 돌려서 폈을 때 손바닥 중앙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하면 이 그립은 올바르게 잡았다라고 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펴고 주먹을 한번 쥐어 볼게요.
주먹.
네.
주먹을.
그러면 이때 주먹을 쥐었을 때 손에 들어오는 압력의 느낌이 있나요?
있는데요?
네.
네.
많지는 않죠.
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압력을 강하게 쥐기 위해서는 주먹을 꽉 한번 쥐어볼게요. 꽉 쥐게 되면 내가
아,
오.
전체적인 손목이 뻣뻣해지는 게
맞아요.
네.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그 다음 손을 펴고 하나, 둘, 셋. 새끼손가락부터 이 세 손가락을 같이 한번 이렇게 주먹을 쥐어볼게요. 네.
세 손가락만.
네. 주먹을 쥐었을 때 아까보다 손에 들어오는 압력이 어떤가요?
좀 더, 네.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더 잘 들어오게 되고
네.
네.
이렇게 손목을 움직일 때도 훨씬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죠.
맞아요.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서 시청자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지금처럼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잘 접히게 되면 힘을 작게 쓰고도 강한 압력을 만들 수 있게 돼요. 반대로 아까 새끼손가락을 펴고 주먹을 쥐었을 때는 상대적으로 손의 압력이 많이 안 들어가게 되죠.
맞아요.
네.
잘 잡은 그립은 새끼손가락 바로 밑에 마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까지 있는 그립을 잡게 되면 새끼손가락이 잘 이렇게 말려 들어오기 때문에 압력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게 돼요.
네.
그립을 잡으실 때 샤프트를 이렇게 뒤로 잡고 손을 앞으로 뻗은 다음 이렇게 그립을 동그라미를 그려보는 거예요.
아까 잘못 잡았다라고 하는 이렇게 되어 있는 옆에 그립에서 잡고 움직일 때의 손목의 느낌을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립을 잡으실 때 새끼손가락 바로 밑에 마디부터 시작해서 첫 번째 검지 마디까지 가서 이렇게 대각선인 상태의 그립을 잡게 되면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잘 접히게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작은 힘으로 강한 압력을 만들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내가 그립을 이렇게 손바닥 중앙으로 잡고 있다라고 하면 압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립을 더 강하게 쥐기 위해서 힘을 많이 쓰게 되죠. 힘을 많이 쓰게 되면 손목이 뻣뻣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손목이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클럽을 이렇게 거꾸로 잡고 이 위치에서 이제 그립을 잡은 다음 내가 손목을 이렇게 돌려 볼 거예요. 이렇게 손목을 돌리게 되면 손목이 훨씬 자유롭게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반대로 손바닥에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잡게 되면 이렇게 손목을 돌리게 되면 손목이 뻑뻑하다라는 거를 느끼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왼손 그립 같은 경우는 여기 새끼손가락 첫 번째 마디부터 검지손가락 중앙까지 첫 번째 마디로 지나가게끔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른손 그립 같은 경우는 내가 그립을 잡았을 때 클럽을 들고 이 상태로 샤프트에다가 그립을 잡아주신 다음 그대로 내려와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왼손 그립과 오른손 그립을 이렇게 견고하게 잘 잡으셨다라고 하면 이제 손의 압력, 이 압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립을 잡고 공을 칠 때 힘을 빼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시면 그립 전체에 이렇게 힘을 많이 빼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이렇게 전체 그립에 힘을 많이 빼게 되면 스윙을 할 때 이렇게 덜컹 덜컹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죠. 적당한 그립의 압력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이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내가 강하게 쥐어야 된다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일 때의 클럽을 우리는 도구를 쓰기 때문에 이 도구를 잘 휘두르고 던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정도의 압력이 필요합니다.
여기.
지금 잡고 있는 그립을 먼저 한번 편하게 잡아볼까요?
지금 하고 있는 거요?
네.
그거는 여기서 이렇게 여기에 여기 손 사이를 맞추고 여기 손가락 끼고
네. 네.
이렇게 해요.
네. 그대로 어드레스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오른손을 펴고 이제 왼손을 돌린 다음 한번 손바닥을 펴볼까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공간이 상당히 많죠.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아까 배운 대로 이 상태로 잡고, 네, 네, 마디에서 들어갈까요?
여기 밑에 마디로. 네.
한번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잡고 오른손 그립도 한번 잡아볼까요? 네, 그렇죠. 좋아요. 지금 상태에서 한번 연습 스윙을 해보실까요?
네. 연습, 이거 백스윙까지 하는 거예요?
네, 공 없이 스윙하는 것처럼.
네.
부시면 안 돼요, 지선 아나운서.
아, 저 장난 못합니다.
네.
잠시만요. <laughs> 네.
편하게.
다시.
다시 할게요.
편하게.
예,
네.
최세현 아나운서 한 달 배웠다고 하셨죠?
네. 네.
혹시 드라이버 쳐보셨나요?
네.
쳐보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왜요, 왜요? 뭐가 심각한 문제가 있나 보죠?
아, 아닙니다. 다시.
왜 그러시죠?
<laughs> 네, 다시.
아니, 저한테 아이언보다 오히려 드라이버가 잘
네.
에?
네.
맞는다고 얘기했거든요.
드라이버 잘하는데?
그래요?
네.
네. 좋아요. 한 번 더 쳐볼게요.
네. 뭐야. 뭐야.
새끼손가락을 펴고 주먹을 한번 쥐어볼게요. 이렇게 쥐었을 때 손의 압력이 많이 안 들어오게 되죠.
안, 네.
그리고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손목이 이게 상당히 뻣뻣하게 돼요.
안 돼요. 네.
다시 펴고 이 세 손가락을 한번 다시 쥐어볼까요? 그러면 힘을 작게 써도 네, 강하게 압력이 들어오게 되죠.
편해요. 네. 네.
그리고 손목이 많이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 그립을 우리가 손의 구조상 이렇게 지금처럼 다시 이렇게 잡고 있으면 지금 최세현 아나운서가 잡았던 위치에서 잡았죠.
네. 네. 네.
그 다음 잡고 이 그립 끝부분을 한번 이렇게 돌려볼까요? 이때 나의 손목의 느낌.
뭔가 불편한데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 펴고 이 상태에서 다시 잡고 한번 돌려볼게요.
오, 이 차이.
네, 손목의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달라요.
네.
네. 어디로 가죠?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괜찮아요.
지금 최세현 아나운서는 제가 봤을 때 그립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마지막 도전.
네, 마지막.
마지막 도전.
아, 네.
네.
한 번만 더. 힘 빼고.
네.
네.
좋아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레슨은 우리 강동우 프로, 이 비스윙의 창시자 강동우 프로가 직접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어떤 레슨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클럽을 던지고 헤드를 던져지는 느낌을 찾는 연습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네.
클럽을 던진다고요?
네.
말 그대로 던진다고요?
네.
오늘 레슨 주제가 그럼 클럽 던지기예요?
맞습니다. 클럽 던지기입니다. 더 잘 치는 아마추어가 잘 못 치는 아마추어를 레슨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야, 클럽을 좀 던져, 이렇게 많이 표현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클럽 던지기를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첫 화 때 느꼈던 그 의심이 지금 다시 좀 <laughs> 나오고 있는데 클럽을 던지라고, 진짜 던지실 거예요?
네, 진짜 던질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강동우 프로가 준비한 클럽 던지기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던지기.
오늘은 클럽 던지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클럽을 던진다라는 말이 헤드를 내가 속도를 내서 앞쪽으로 보내주는 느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클럽을 던지기 이전에 저희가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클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아야 내가 정확하게 클럽을 던질 수 있습니다. 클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 가지의 움직임이 나오는데요. 저희 몸하고 똑같습니다. 몸이 첫 번째 앞뒤로 움직이는 움직임, 두 번째는 옆으로 움직이는 움직임, 그리고 세 번째가 제자리에서 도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클럽도 똑같이 세 가지 움직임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작, 그리고 두 번째는 좌우로 수평적으로 움직이는 동작, 그리고 세 번째가 클럽이 제자리에서 닫히고 열리고 하면서 회전되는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움직임이 조합돼서 클럽이 던져지는 건데요. 잘 던지기 위해서는 순서를 꼭 지키셔야 돼요. 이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속도를 내지 못하는데요. 그 순서는 바로 위아래가 먼저 나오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수평적인 동작이 나오고 세 번째가 회전되는 동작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 순서를 지킬 때 클럽을 정말 세게 헤드를 더 가볍게 뿌릴 수 있게 됩니다. 그 동작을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첫 번째는 위아래 먼저 느껴보시고, 두 번째는 수평 느껴보시고, 세 번째는 제자리에서 느껴보고 그거를 조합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작을 할 때는 그립의 끝을 시소라고 생각을 하고 오른손으로 축을 만들어주고 왼손으로 그립의 끝을 눌러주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클럽 헤드가 쉽게 위로 올라오게 되죠. 이 동작이 내가 위아래로 클럽을 만들 수 있는 동작이에요. 근데 내가 온전히 힘으로 클럽을 위로 들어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 그립의 끝을 잘 눌러주고 오른손이 축이 돼서 그 동작을 할 때 내가 적은 힘을 가지고도 클럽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평적인 움직임. 말 그대로 클럽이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연습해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제자리에서 클럽을 돌리는 동작인데, 오늘은 정확하게 더 느낌을 많이 느끼기 위해서 그립을 잡지 않고 손바닥을 그립에 댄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 동작을 할 때는 처음에는 위아래를 빼고 오른쪽 왼쪽 회전만 섞어 볼 건데, 오른쪽 왼쪽을 먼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손바닥을 그냥 그립 옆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러고 클럽 헤드를 타겟 방향으로 정말로 던지는 겁니다.
진짜 던졌네요.
어, 진짜네요?
<laughs> 네.
두 번째는 헤드를 던지는 게 아니고 이제 똑같은 자세에서 그립 끝을 타겟 방향으로 던집니다.
그러니까 앞서는 헤드 쪽, 이번에는 그립 끝을 던지신 거죠?
맞습니다. 두 개 다 제가 타겟 방향으로 클럽을 던졌죠.
네.
네.
그래서 클럽을 던질 때는 헤드가 나가는 방식이 있고 그립 끝이 타겟으로 던져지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자리에서 이제 회전되는 모양을 만들어 볼 텐데 똑같이 손바닥을 그립 옆에다가 두고 내가 왼손은 내리고 오른손은 올려주면 페이스가 닫히죠.
그렇죠.
그렇죠. 오른손은 내려주고 왼손은 올려주면 클럽은 열리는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열리죠. 네.
클럽 헤드를 타겟 방향으로 던지면서 클럽이 닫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돌려야죠.
맞습니다. 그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클럽이 정말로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날아가면서 페이스가 닫히는 현상을 똑같이 클럽 헤드를 던지는데 페이스가 열리는 방향으로 제가 던져 보겠습니다. 헤드가 타겟 방향, 페이스는 열리는 방향. 이제 두 번째는 그립 끝을 타겟으로 던지면서 페이스를 닫는 느낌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립 끝을
타겟으로 던지면서 페이스가 닫히게.
그리고 끝을.
그러면 이렇게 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똑같이 손바닥 자세하고 그립 끝이 타겟으로 날아가면서 페이스가 닫히게. 이런 느낌입니다.
좀 앞쪽으로 더 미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네. 마지막 그립 끝이 타겟으로 나가면서 페이스가 열리게. 자, 이런 동작입니다.
이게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또 어떤 게 가장 쉬울 것 같으세요?
첫 번째 거요?
첫 번째 거요.
네.
일단 타겟을 저는 헤드 쪽으로 두는 게 그립보다는 쉬울 것 같고요.
더 쉬울 것 같고요.
그리고 여는 것보단 닫는 쪽이 쉬울 것 같습니다.
헤드가 타겟으로 날아가게 그냥 부드럽게 한번 헤드를 던져볼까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헤드를 던진 거.
<laughs> 이건 많이 쉬운 것
이건 쉬워요. 이거는 <laughs> 네, 이건 쉬워요.
네.
같아요.
자, 또 똑같이 손바닥 하시고 이제 그립 끝이 타겟으로 날아가게.
똑같이. 네. 이렇게죠?
네, 맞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오케이.
<laughs> 네.
일단 던지는 거는 양쪽 다 해보셨어요.
네.
그러면 똑같이 손바닥 하고 왼손을 내리고 오른손을 올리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네, 제자리에서 그냥 손바닥을 놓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이러면 잘 닫히죠?
네.
네, 이제 반대로.
반대로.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러면 열렸어요.
열린 거.
네.
그러면 네 가지를 따로따로 다 해보셨고 이제 조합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스탠스 살짝만 벌려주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어렵습니다.
네.
네.
조금만 짧게 잡을게요. 저희. 네. 자, 이 상태에서 헤드가 나가는데 닫히는 방향으로 돌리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아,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 잘하셨어요.
아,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laughs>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헤드가 날아가는데 페이스가 열리는 방향으로.
헤드가 날아가고 이렇게.
네.
네. 하나, 둘, 셋.
반대죠.
오케이. 이건 어떠셨어요?
아, 이거 좀 무거운데 힘든데요?
무거운 느낌이셨죠?
네.
자, 세 번째. 이제 그립 끝이 나가는데 페이스가 닫히게 해볼게요.
닫히는. 하나, 둘, 셋.
오케이, 잘하셨어요.
잘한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자, 제가 볼 때 정승화 아나운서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런가요?
<laughs>
자, 그립 끝이 나가면서 이제 마지막 열리는 방향.
열린 방향 시작.
오케이, 잘하셨어요.
진짜 잘하네요. 네.
자, 그러면 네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강할 것 같으세요? 힘이?
제 힘이요?
든 힘 말고 실제로 얘가 날아가는 힘이
아, 날아가는 힘이요? 헤드가 나가고 닫힐 때요.
닫힐 때 맞습니다.
네.
그러면 두 분 다 같은
네.
오, 네.
정답을 말씀하셨는데 정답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게
정답이에요?
아, 정답이 있었군요.
<laughs>
<laughs> 네.
예.
정답이 있었습니다.
<laughs>
여기서 정답이 존재합니다. 힘이 강한 거는 실제로 오른쪽에서 헤드가 타겟으로 날아갈 때 닫히는 방향으로 하면 힘이 굉장히 강해져요.
네.
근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열리거나 슬라이스가 나거나 힘을 많이 못 쓰는 경우가 그립 끝을 내려고 할 때 페이스가 열린다 하면 이거는 완전 최악이죠.
아, 그렇죠.
가장 힘을 못 쓰는 느낌을 받으셨죠.
네.
네.
그래서 내가 연습하는 느낌은 헤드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갈 때 그립을 돌려서 닫는 느낌을 많이 연습할수록 훨씬 더 쉽게 되는데요. 제가
아, 네.
이 위치에서 이제 헤드를 타겟으로 던지면서 페이스를 한번 닫아 볼게요. 여기서 닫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쉽게 클럽이 던져지죠.
맞아요.
네.
예.
한 가지 딱 빠진 동작이 있는데 바로 클럽의 위아래 동작이죠.
네.
위아래 동작은 내가 백스윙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 실제로 아까처럼 제가 그립을 놓을게요. 이렇게. 그렇게 하고 클럽을 내리다가 옆으로 던지는 동작을 하면 아까보다 훨씬 세졌죠.
그렇죠.
네.
힘이 더 받았죠.
그렇죠.
예.
그러면 파워를 내는 동작에서는 내리는 동작이 생기고 옆으로 던지는 동작이 생기면 아주 강해집니다.
그러면서 클럽을 닫아주면 힘이 전달이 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세 가지 움직임을 꼭 다 해주셔야 돼요.
아.
근데 그 세 가지의 움직임 속에서 순서를 못 지키는 동작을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미 클럽을 앞으로 던졌어요.
네.
그러면 내리는 동작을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렇죠?
음.
여기서 이미 클럽을 닫아버렸어요. 그러면 또 던지는 동작을 하기가 불편해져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맨 처음 제가 설명드린 내리고 던지고 닫아주는 동작, 이 순서를 지키셔야만 클럽을 가장 강하게 던질 수 있습니다.
아.
스윙을 해볼 텐데요. 이게 어떤 스윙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네.
정승호 아나운서, 이게 어떤 스윙이죠?
내리고 <laughs> 던지고 열린 거 아닌가요?
네, 돌리고입니다.
돌리고인가요?
근데 B스윙을 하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B스윙 동작이죠.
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리고 던져지면서 돌아가는 이 모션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나오니까 B스윙만 따라 하셔도 클럽을 던지는 힘이 아주 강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레슨을 배우고 좀 더 가볍게 던져지는 느낌을 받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네.
클럽 던지는 느낌 꼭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말해서 내리고 돌리고 닫아주는 그 세 가지군요.
맞습니다.
내 맘대로 안 되는 골프, 싱글이 되는 그날까지.
최고의 프로를 찾아 떠나는 골프 레슨 원정대. 저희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정상원 프로가 직접 인사를 해주시죠.
오, 좋아요.
제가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